그러니까 약간 바삭바삭함보다는 약간 눅눅함이 좀 있네. 오래돼서 그런가? 지금 시간이? 어우, 예.
그럴 수도 있지.
음, 음,
맛있어?
음, 예상보단 괜찮은데 아주?
예상이 어땠는데?
그럼 예상은 좀 눅눅한데? 약간 느낌이었는데 겉에는 진짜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되게 촉촉 눅눅합니다.
응. 촉촉 눅눅은 뭐야?
그러니까 촉촉하다는 거지. 쫄깃쫄깃해요.
어.
음, 맛있고 크림 맛도 나는데 피스타치오 맛도 나 진짜. 음, 맛있는 것 같아. 음, 맛있어요 이거. 음, 진짜 바삭바삭하다.
근데 겉에가 되게 좀 특이하다, 약간.
어, 되게 바삭바삭해요. 그러니까 금방 나는 약간 눅눅한 느낌인데 근데 그렇지 않네. 생각보다.
음,
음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음, 괜찮지?
생각보다 안 다네?
음, 맛있어요. 음,
여기 카페 분위기는 어때?
음.
여기 카페 분위기는 어때?
그냥 분위기는 뭐 그냥 그냥 카페인데? 커피는 어제가 더 맛있는 걸로.
어제 어디 갔지?
어제? 멜크랜드 가지 않았나?
알케미.
어, 알케미가 더 맛있는 걸로. 이거 약간 물 맛이 나요.
그래?
연하다기보다 그냥 물 맛이 나요. 약간 약수 같은 물 맛이 납니다.
커피는 아닌 걸로?
근데 커피는 조금 아쉬운데?
별점으로 치자면 몇 점?
몇 개가 만점인데?
열 개.
더 맛있는 데가 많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한 오 점 오? 중간에 먹었던 커피가 팔 점 영이 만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, 그러니까 제일 맛있던 커피라고 생각을 했던 게 시티인데, 시티가 한 팔 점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뭐 워낙 맛있는 커피들이 많은데 여기 오 점 오. 뭐 집에서 먹는 커피보다 좀 낫다. 뭐 이런 거. 집에서 먹는 커피가 오 점.
너무한데, 그러면?
그러니까 돈 안 들이고 집에 있는 커피 먹을래. 돈 들이고 이 커피 먹을래 하면 당연히 집에 있는 커피 먹겠다. 뭐 이런 경우는. 근데 팔 점 정도면은 집에 있는 커피보다는 그걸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, 돈 주고?